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서울 중구 성동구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여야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서로 이제 공방전을 펼칠 수는 있는 것이죠. 그 공방전에 있어서의 기준과 준칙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국민을 대표하고 그 대리자로서 국민에게 보여주는 모습이라는 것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이면서 정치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가장 기본이 뭐냐? 정치의 가장 기본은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그것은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가르치면 배우세요. 기본이 안 됐잖아요, 지금. 첫 출발에 있어서 국회의장에게 인사를 하는 것은 가장 기본이에요. 그것이 자기에게 마음이 들지 않든 들든 우리가 모시고 있는 의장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 인사를 하는 것이 첫 출발입니다. 어디서 배웠어요? 어디서? 어디서 그렇게 배웠어? 저는 추경호 원내대표와 배준영 수석과 여야 협상을 하면서 기본적 예의를 지켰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일하기 위해서는 여야의 기본적 기준을 가지고 일을 하자. 그래서 충분한 예의를 가졌어요. 근데 하나, 오늘 배준영 수석이 인사를 하지 않는 국회의장에 인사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여야의 협상이 이대로 이어질 수 있겠느냐? 여기 추경호 원내대표와 배준영 수석, 국회의장에게 먼저 사과부터 해야 됩니다. 잘 들으세요. 첫 출발이 잘못된 겁니다. 들을 때 들으세요. 배우세요. 그리고 그동안에 여야의 쟁점에 있을 때 서로 규탄대회나 성토를 할 때는 서로 양해를 해서 시위하는 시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경호 원내대표와 배준영 수석에게 찾아가서 채해병 특검법이 만약에 부결됐을 경우에는 저희가 잠시 15분에서 20분 정도 규탄대회를 하겠다. 알겠죠? 서로 그래서 양해를 했던 겁니다. 분명히 양해를 구했고 거기에서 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거 부정하지 마십시오. 자꾸 거짓말하는 것이 윤석열 정권의 상징입니까? 거짓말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추경호 대표가 몇 분 동안 할 거냐고 저한테 물어봤어요. 길지 않다. 20분 안에 해결하겠다. 잠시만 기다려달라. 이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래. 들어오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국회의장이 오늘 방청석에서 채해병 특검법이 부결되자 해병대원들이 상당히 목소리를 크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용히 해주십시오. 조용히 해주십시오. 세 번 얘기를 했는데 제가 잘 알고 있는 국힘당의 강민국 의원이 개판이네 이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의장에게 삿대질을 하면서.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국민의힘이 그럼 개판이라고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지금 인정하고 있는 겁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사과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의 기준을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저는 우원식 의장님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분명한 사과를 받고 지금 여야, 제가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아가시죠. 서로 가장 큰 문제 이슈가 있을 때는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몰라요? 모르면 나가세요. 왜 여기 있습니까? 기본도 모르면 있으면 되겠습니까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로 우리가 지켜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지키고 양해를 충분히 제가 원내수석으로서 국민의힘에 가서 양해를 구했던 문제고 그동안의 관례에 대한 얘기를 충분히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어진 이 불거진 사건에 대해서 강민국 의원의 그런 발언에 대해서 분명한 추경호 원내대표와 원내 지도부의 입장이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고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우원식 의장은 어떤 입장을 낼 것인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고 우리 민주당 입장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묵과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시점 국민의힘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